최근 신반포 12차 아파트가 관리처분 인가를 획득하면서 재건축 사업이 본격적인 궤도에 올랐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앞으로 어떤 절차가 남아있는지 그리고 언제쯤 이주 분양이 진행될지 살펴보겠습니다. 1. 관리처분 인가란? 관리처분 계획 인가란 조합원 분양권이 확정되는 시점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 내가 새 아파트에서 몇 평을 배정받게 되는지가 확정되는 단계이자 재건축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분수령입니다. 이 시점부터는 조합원 분양 계약이 체결되고 본격적인 이주 준비가 시작됩니다. 2. 신반포 12차의 향후 절차. 1. 이주 개시. 조합원과 세입자가 순차적으로 이주를 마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이주비 대출, 이사비 지급, 세입자 보상 등이 함께 진행됩니다. 2. 철거 및 멸실 신고. 이주가 완료되면 기존 건물이 철거됩니다. 멸실 신고가 이루어지고 착공 준비에 들어갑니다. 3. 착공 및 일반 분양. 착공 신고와 함께 일반 분양이 진행됩니다. 승인 절차를 거쳐 청약이 열리며 이 시점에서 주변 분양 단지와 경쟁하게 됩니다. 4. 공사 및 준공. 약 3부터 4년간의 공사를 거쳐 준공 및 입주가 시작됩니다. 3. 인근 단지 비교. 4. 전망과 시사점. 메이플자이, 잠원동 최대 규모 단지로 신반포 12차 입주 시점에는 이미 입주 5부터 6년 차가 되어 시세 리더 역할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신반포 12차 입주 시점에는 반포 잠원 일대의 신축 아파트 공급이 제한적이므로 희소성 효과가 기대됩니다. 인근 메이플자이와 비교할 때 입주 시점에는 잠원동 신축 아파트 중 최신 단지라는 희소성이 부각될 전망입니다. 한강변 입지와 반포 생활권을 공유한다는 점에서 장기적으로 매우 높은 가치가 기대되는 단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